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경남FC 구단주인 홍준표 경남도지사의 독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남 도민 프로축구단은 주식회사인데도 구단주가 정관에도 없는 권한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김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남도는 지난 26일 새 감독을 선임했다는 내용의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 구단은 물론 경남도의 담당 국조차 전혀 내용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경남도 문화관광체육국은 구단주인 도지사로부터 지시를 받은 적도 없고 감독 후보군을 보고한 적도 없고 구단주가 직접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감독과 코칭 스태프를 포함한 선수단 계약에 관한 사항은 대표이사의 권한입니다. 주식회사인 경남도민 프로축구단의 정관에는 대표이사가 업무를 총괄하고 구단주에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도 아닌 구단주가 일방적으로 감독을 결정한 것입니다. 월권은 또 있습니다. 구단이 강등되자 구단주는 임직원들의 사표를 모두 받으라고 지시했고 대표이사의 사표도 수리했습니다. 그러나 정관에는 대표이사는 이사회에서 선임하도록 돼 있어 사표를 내는 곳도 수리를 하는 곳도 이사회여야 합니다. 강등 결정 이후 아직 한 번도 이사회는 열리지 않았고 구단주가 월권을 행사한 것입니다. KBS 뉴스 김대진입니다.
높은 구매력을 자랑하는 중국인 관광객, 이른바 요우커가 국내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제주도나 수도권에 비해 지명도가 낮은 경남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청정 자연환경을 활용한 관광상품 개발로 본격적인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황재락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즈넉한 하동 쌍계사에 중국 여행사 관계자가 찾아왔습니다. 삼국시대 신라와 중국 당나라의 교류 속에 유래된 천년 고찰의 역사와 이야기는 중국인들에게도 흥미로운 소재. 근처 지리산과 섬진강 품에 안긴 다양한 관광지는 중국인에게도 좋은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이 숨쉬는 아주 힐링으로 묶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여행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하동군은 본격적인 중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해 내년 4월 중국 전세기 취항을 추진합니다. 4박 5일 일정인 이번 여행은 십리 벚꽃길 등 청정 자연환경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하동에 있는 특산물도 좀 명품으로 꾸미서 그분들이 많이 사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돈을 쓸 수 있도록 해주고 또 그분들이 오면 기본적으로 2박을 하동에서 할 수 있도록.
경상남도 역시 중국인이 머물 수 있는 관광지로 거듭나기 위해 다양한 특화 전략 마련에 나섰습니다.
자연과 건강을 즐길 수 있는 50대 이상 중장년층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경남만이 가지고 있는 청정자연 환경을 활용한 힐링 효도관광 등 특화된 관광 상품을 개발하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또 풍부한 쇼핑 인프라를 갖춘 부산 등 다른 지역과 전략적 제휴로 광역 연계형 관광상품 개발도 추진합니다. KBS 뉴스 황재락입니다.
어제 저녁 8시쯤 진주시 대곡면의 한 고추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나 비닐하우스 2개 동 300여 제곱미터를 태워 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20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식품 안전관리를 위반한 업소 52곳을 적발해 행정처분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달 17일부터 한 달 동안 단속을 벌여 프랜차이즈 제과점 10곳과 붕어빵 등 재료업소 10곳, 다중이용시설 14곳, 김치류 등 제조업소 8곳, 학교급식소 1곳 등 모두 52곳을 적발했습니다. 이 가운데 4곳은 고발, 26곳은 영업정지, 7곳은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대표적인 해맞이 장소인 해운대 해수욕장에 백사장 정비공사가 한창인 가운데 해맞이 행사를 위해 행정당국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또 해넘이 해맞이 행사를 위해 주요 도로 곳곳이 통제되고 대중교통은 연장 운행됩니다. 박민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드넓은 백사장이 공사장으로 변했습니다. 모래더미 위로 굴착기는 분주히 움직입니다. 백사장 확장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공사 구간이 백사장 절반 가까이 차지해 대표적 해맞이 장소인 해운대 해수욕장을 찾는 시민들의 불편이 예상됩니다. 특히 30만 명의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돼 안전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해맞이 당일날 저희들 인부들하고 저희 직원들하고 그 축제조직위원회 그 안전관리 요원들을 전부 배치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해넘이와 해맞이 행사에 많은 차량이 몰릴 것에 대비해 도로 곳곳도 통제됩니다. 오늘 오후 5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 반까지 용두산 공원 주변 도로 일부는 운행이 제한되며 광안대교 상층부도 새해 첫날인 내일 새벽 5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전면 통제됩니다. 송정 해수욕장 해변로도 새해 해맞이 행사 당일 오전 5시부터 8시까지 일방 통행로로 운영됩니다. 대중교통편은 대폭 늘렸습니다.
버스라든지 지하철 이용도를 정편하고 또 배차 간격을 향상시켜가지고 대중교통 이용에 차질 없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시철도는 오늘 밤과 내일 새벽에 각각 증편 운행되며 시내버스 일부 노선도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1시까지 연장 운행됩니다. KBS 뉴스 박민철입니다.
한 해가 저물어갈 무렵을 세밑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마지막 날인 오늘 세밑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다행히 내륙에 살짝 내리는 비와 눈은 낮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후로는 구름만 조금씩 지나는 정도라 해넘이나 해돋이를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추위인데요. 오늘 오후부터 찬바람이 강하게 불고 밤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5도까지 내려가니까요. 따뜻한 옷차림으로 나가셔야겠습니다. 내일 우리 지역의 새해 첫 해는 거제에서 7시 33분에 가장 먼저 떠오르겠고요. 창원은 7시 34분, 진주는 36분쯤 해돋이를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거창에서는 약한 싸락눈이 내리고 있고요. 오전까지는 내륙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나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오후에는 대체로 구름만 조금 있겠지만 찬바람이 강하게 불며 추워지겠습니다. 현재 통영과 거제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된 상태고요. 한낮 기온은 창원 8도, 밀양 6도에 머물며 어제보다 5도에서 최고 8도가량 낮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낮 기온은 진주 7도, 사천 8도에 머물며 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오후에 최고 4m까지 점차 거세게 일겠고요. 전해상의 풍랑 예비특보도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번 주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지만 토요일까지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한파 대비를 철저히 하시고요. 2014년 마무리도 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KBS 창원방송총국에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합천군 청덕면 궁동경로당, 내사막경로당, 중적포경로당, 상두곡 경로당 회원들께서 각각 10만 원씩 맡겨주셨습니다. 합천군 청덕면 소부경로당, 가현마을 주민, 중적포 마을 주민, 청덕면 양촌경로당 회원들께서 각각 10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거창군 거창읍 양평 할머니 경로당, 양평 할아버지 경로당, 강양마을회 주민들과 가북면 박암마을 주민들께서 각각 10만 원을 맡겨주셨습니다. 합천군 청덕면 주부민방위기동대 양분선 대장회 회원, 동부가스 강기로 대표, 희망노인복지센터 정순철 씨, 가연 새마을경로당 회원들께서 각각 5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통영 해양경비안전서가 안전한 올해 해넘이와 내년 해맞이 해상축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특별 안전관리 대책에 들어갑니다. 통영해경은 특히 새해 해맞이를 보기 위해 관람객이 한쪽으로 몰리면서 배가 균형을 잃을 위험이 크다며 선상 행사장 주변에 경비정을 집중 배치할 계획입니다. 올해 남해안에서는 비진도와 사량도, 외도 등 7곳에서 7,500명이 해넘이 해맞이 행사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주 시내와 혁신도시를 연결하는 김시민대교가 준공 1년 6개월 만인 내일 개통됩니다. 경남개발공사는 진주시와 함께 김시민대교를 현장 점검하고 내일 오전 9시에 개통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김시민대교 개통과 함께 진주 혁신도시 내 일부 도로도 통행이 가능해져 혁신도시 입주민들의 불편이 다소 해소될 전망입니다. 김해교육연대는 성명을 내고 경상남도 교육청은 이른 시일 안에 율하 제2고등학교 건설비 추경 예산을 편성하고 경남도의회는 이를 빨리 승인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김해교육연대는 과밀한 교실 환경에서 교육을 감내해야 하는 학생들의 수업권을 정상화하려면 먼저 도교육청이 제1차 추경 예산을 편성하고 도의회는 신설 예정 학교들을 신축하는 데 필요한 건축비 등의 세출 예산안을 승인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산청군이 진주 산청 간 심야버스를 연중 운행합니다. 산청군은 지난해까지 학기 중에만 운행하던 심야 통학버스를 학생들의 교통 불편 해소와 교통비 절감 등을 위해 방학 기간 중에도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버스는 밤 10시 40분에 경상대에서 산청으로 출발, 밤 11시 35분에 다시 산청에서 진주로 출발하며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주중에만 운영됩니다. 경남 지역 마트 6개 점포 가운데 마산점, 통영점, 진주점이 새해부터 영업시간을 단축합니다. 이마트 마산점과 통영점은 기존에 오전 10시부터 밤 12시까지 영업을 했지만 1시간 앞당겨 밤 11시에 문을 닫습니다. 또 진주점은 금요일, 토요일 밤 12시까지 하던 연장 영업을 폐지하고 11시에 문을 닫습니다. 지방세법 개정으로 고성군이 내년 39억 원의 추가 수입이 예상됩니다. 국회는 화력발전소가 자치단체에 내는 지역자원시설세를 지금의 2배로 높이는 지방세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삼천포 화력발전소가 있는 고성군은 한 해 39억 원이던 수입이 2배인 78억 원으로 늘어납니다. 전쟁의 실상과 평화와 자유의 의미를 되새기는 기획전시 절망에서 희망으로가 오늘까지 해금강 테마박물관에서 전시됩니다. 김해시민과 함께하는 제2회 김해세계 크리스마스 문화축제가 다음 달 4일까지 김해 동상동 로데오 거리 일대에서 열립니다. 놀이와 교육이 함께하는 신나는 그림책 놀이터, 그림책의 위대한 발견이 다음 달 9일부터 창원 3.15 아트센터에서 전시됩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